저는 무궁화를 갑니다. 미터가 있어서 이걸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디너를 먹으러 가봅니다. 냄새가 왜 이래? 엘리베이터네요. 밖에가 보입니다. 이렇게 벽 view고 38층인가?
응.
제가 무궁화는 처음 와보거든요. 괜찮은 게 있나 보겠습니다.
So called like fast food burger like that in the back. Like that actually you spoil
헤비하게 먹고 싶진 않았지만 조용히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뭐가 있을까 모르겠네요. 아, 두 개구나. 무궁화랑 태백. 얘도 있네요. 백로. 저는 무궁화 코스로 시켰습니다. 룸에 또 약간 행사 같은 거 할 때 좋다고 합니다.
Especially for Chinese
견과류랑 쌀이랑 각종 곡물로 만든 칩이랑 은행이에요. 아재 음식을 이런 걸로 주는 것도 처음 보네요.
너무 약소한 거 아니야?
<laughs> 이거는 뭐 단새우랑 안에 해산물 넣은 튀김이랑 밑에는 방풀나물 소스라고 해요. 맛있어 보여요. 벌써 냄새가 좋은데. 어때 맛, 엄마?
맛있는데?
그래?
응.
먹어볼게요. 이거는 방어회랑 김을 이렇게 둘러가지고 한 요리고요. 차가운 전채 요리가 2개입니다. 구절판이 나왔습니다. 이런 무슨 수삼이나 뭐 이런 거, 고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싸먹는 요리고요. 이건 닭육수 베이스에 겨자 소스를 곁들인 소스래요. 지금까지는 아주 만족스러움. 이게 문어랑 뭐 그런 걸로 만든 해물 만두라고 합니다. 미더덕 봄이고요. 이게
해물만두.
육수, 해물 만두. 육수는 딱새우라고 했나 엄마?
응.
딱새우를 우린 육수라고 합니다. 이게 아귀살로 만든 생선구이, 탕수 같은 느낌이고, 이거는 단호박이랑 콩나물, 이거는 고추장이랑 산수유를 만든 소스라고 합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밑에는 약간 야채랑 각종 해물이 있어서 고추장 소스로 구웠다고 해요. 맛있을 것 같아요.
Yeah, crab. With this Korean chili.
육수는 장닭 육수고요. 이건 해삼이랑 밑에는 닭가슴살,
Inside the chocolate sauce very be careful.
해삼, 생선이라고 해요.
So it's base is vegetable sauce.
아이고, 와, 신선로가 나왔어요. 한우 육수에다가 이제 야채랑 이런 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우 안심구이가 나왔어요. 양념을 해서 구운 거고 12시간 이상 수비드 했다고 합니다. 명란, 버섯, 그 다음에 무슨 나물 있고요. 수제 소금이랑 양념한 야채가 나왔습니다. 배부를 때 나와요, 항상 고기는. 어때, 엄마? 짜?
별로.
엄마가 고른 연잎밥이에요. 엄마 다시 지금 급하게 오므린 거야?
응.
<laughs> 이 된장국이고 연잎밥 열어주세요.
응.
와, 이건 뭐야? 찌는 거지?
응. 요렇게 연잎에다 하나씩 싸서 찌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각종 나물들이랑 이런 게 있습니다. 엄마 먹어주세요. 저도 된장국이고요. 이런 갓김치랑 뭐 다른, 이게 뭐지? 그 뭐라고 하지? 절임인가? 뭐 그런 거고, 이거는 무슨 비빔밥, 홍어 뭐 그 비빔밥인가 뭐 그거예요. 이게 바람떡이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군고구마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팥을 이용한 타락이라고 합니다. 푸딩 같은 거래요. 타락팬? 타락팬이래요. 뭔 말이야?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녁이라고 우엉차로, 카페인 없는 우엉차 집에서 늘 마시는 거 <laughs> 주셨고, 또 요거는 요거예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과일도 주셨습니다. <laughs> 저는 밥을 먹고 지금 여기 정동길을 걷고 있습니다. 정동길 여기 너무 예뻐. 네.
저희는 지금 황금 콩밭에 왔어요.
똑같이 아침에 나오셨으면 따뜻한데 지금 시간에 아, 저는 따뜻하죠.
그죠, 나오는 거죠. 네. 아, 두부전 하나 주세요. 네네.
공깃밥 하나 나오는데
하나. 아니요, 하나만. 네네네.
소쿠리 두부.
아, 소쿠리 두부.
이거 두 개는 제가 get했습니다. <laughs> 여기가 크루아상이랑 이런 다른 여타 빵들이 맛있어요. 퀸아망 같은 것도 종류별로 맛있는 것들이 많아요. 케이크 종류도 있고 무설탕 밀크티를 시켰습니다. 엄마 한번 먹어봐요.
아무 맛이 없어.
세상에. <laughs> 너무 무설탕인가 봐.